안녕하세요. 부동산을 읽어드리는 남자 김소장입니다. 요즘 부동산 경기가 안 좋다는 말을 많이 듣는데요. 울산뿐만 아니라 전국이 그렇죠. 그래서 울산의 부동산 경기는 과연 어떨지 거래 사례 및 거래량을 보고 현재 경기는 어떤지 앞으로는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예측해 보았습니다. 자료는 2023년 10월, 11월, 12월 그리고 2024년 1월, 2월, 3월 기준으로 해서 거래 및 거래량을 가지고 조사하였습니다. 아파트 30평 기준으로 해서 각 동마다 조사하였고요. 첫 번째로는 저번 시간에 이어 구의 송정동 아파트를 기준으로 먼저 보고 파악해 보겠습니다. 2023년 10월, 11월, 12월 기준 송정동에는 23건의 거래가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아파트 가격이 급락하다 보니까 사람들의 마음에서 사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에 대한 갈등 때문에 거래 건수가 작년 하반기에는 이렇게 23건밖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2024년 1월, 2월, 3월 기준 55건의 거래가 있었는데요. 이제 그 금리가 높고 이런 상황이 계속 지속되다 보니까 아파트 가격이 떨어지고 그 아파트 가격이 떨어진 것을 보고 사야 될 기회라 생각해서 거래량이 조금 있는 것 같네요. 작년 3개월과 올해 3개월 기준으로 보면 32건의 거래가 늘었고요. 거래량이 50% 정도 상승하였습니다. 아파트 평균 매매가 역시 4.9% 정도 상승하였네요. 송정동에서 최고의 가격을 이끈 아파트는 2024년 3월에 거래가 된 반도 유보라 아이비파크가 있고요. 5억 8천에 거래가 되었네요. 그리고 역시나 올해 3월에 거래가 된 5억 7천의 송정 푸르지오가 있습니다. 북구의 송정동 외에 다른 동을 보면 매곡동 같은 경우에는 작년 10월, 11월, 12월 기준 146건의 거래가 있었네요. 상당히 거래가 많았네요. 그리고 올해는 1월, 2월, 3월 기준 129건의 거래가 있었습니다. 거래와 거래량이 줄었지만 거래 건수는 상당히 많았습니다. 총 거래 건수는 17건 줄었고요. 11% 정도 하락을 했습니다. 아파트 평균 가격 매매 역시 3.6% 정도 가격이 하락하였네요. 매곡동에서 가장 높은 가격에 거래가 된 아파트는 역시나 올해 3월에 거래가 된 4억 3,700에 엘리네뜰 2차가 있고요. 2024년 2월에 거래가 된 4억 1,900에 엘리네뜰 1차가 있습니다. 북구 호계동 같은 경우에는 작년 같은 경우에는 8건의 거래가 있었고요. 상반기에는 6건의 거래가 있었습니다. 오히려 2건 정도 아파트 거래량이 하락을 했고요. 아파트 매매가 역시 7% 정도 감소하였습니다. 신천동 같은 경우에는 51건에서 62건으로 11건 정도 21% 거래량이 상승하였습니다. 상안동 그리고 천곡동 같은 경우에는 상안동은 7건, 천곡동에는 10건 정도의 아파트 거래가 하락했고요. 달천동 같은 경우, 산하동 같은 경우에는 달천동은 11건, 그리고 산하동은 7건 정도로 해서 거래가 더 늘었네요. 북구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보면 30% 정도 아파트 거래량이 늘었다고 볼 수 있고요. 새 아파트도 많고 높은 아파트 가격들이 많이 떨어져서 거래가 계속적으로 있었습니다. 그런데 상대적으로 오래된 아파트들은 거래가 없었으며 그것 때문에 각 동마다 거래가 많이 있고 없고의 차이가 확연히 드러났네요. 앞으로도 북구는 지속적으로 새 아파트가 있는 동 기준으로 해서 전체적으로 아파트 가격이 많이 떨어진 쪽으로 해서는 꾸준한 거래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울산 북구의 아파트 외에는 거래량이 거의 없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